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2025년 생명공학, 생명과학과 바이오메디컬 공학에 대한 통합대학 순위 관련 정보입니다. 먼저 생명공학과와 생명과학과, 바이오메디컬 공학의 차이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공학은 생명과학의 지식을 바탕으로 실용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기술을 개발하고 응용하는 학문입니다. 생물학적 시스템이나 생물체를 이용하여 의약품, 식품, 환경관리, 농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창출합니다. 주요 분야로는 유전공학, 바이오테크놀로지, 의료공학, 식품공학, 농업생명공학 등이 있으며 최근에는 화학공학과 융합된 형태의 학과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생명과학은 생물체 자체에 대한 이해를 목표로 하는 학문입니다. 생명체의 구조, 기능, 발생, 진화, 생태 등 생명현상의 전반적인 측면을 연구하며 생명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탐구하는 기초학문입니다. 주요 분야로는 생물학, 생태학, 해부학, 생리학, 유전학, 분자생물학 등이 있으며 핵심은 생명현상에 대한 이해 그 자체에 집중하는 데 있습니다. 바이오메디컬 공학은 공학적 원리와 기술을 의학과 생물학에 접목하여 의료기기 개발, 생체 재료 개발, 인공장기 개발, 의료영상기술 개발 등 인간의 건강과 복지를 증진하는 데 목표를 둡니다. 의학과 공학의 융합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2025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를 바탕으로 생명공학, 생명과학과 바이오메디컬 공학 top 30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32 부산대학교 모집군 나군 의생명융합공학부입니다. 모집인원 35명, 응시인원 140명, 경쟁률 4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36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24명으로 작년 대비 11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75.5입니다. 29위 한국외국어대학교 모집군 가군 바이오메디컬 공학부입니다. 모집인원 19명, 응시인원 100명, 경쟁률 5.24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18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20명으로 작년 대비 1명 증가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75.83입니다. 28위 인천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공학 전공입니다. 모집인원 9명, 응시인원 29명, 경쟁률 3.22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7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9명으로 작년과 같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76.33입니다. 27위 인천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과학 전공입니다. 모집인원 8명, 응시인원 34명, 경쟁률 4.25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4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8명으로 작년과 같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77.67입니다. 26위 경기대학교 모집군 나군 바이오융합대학입니다. 모집인원 15명, 응시인원 113명, 경쟁률 7.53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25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7명으로 작년 대비 2명 증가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0.5입니다. 25위 경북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공학부입니다. 모집인원 14명, 응시인원 80명, 경쟁률 5.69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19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5명으로 작년 대비 1명 증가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2.06입니다. 24위 인하대학교 모집군 나군 생명과학과입니다.
모집인원 12명, 응시인원 105명, 경쟁률 8.75대 1, 예비합격 충원인원 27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4명으로 작년 대비 2명 증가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2.33입니다. 23위 부산대학교 모집군 나군 생명과학과입니다. 모집인원 15명, 응시인원 55명, 경쟁률 3.67대 1, 예비합격 충원인원 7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2명으로 작년 대비 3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2.83입니다. 22위 인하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공학과입니다. 모집인원 15명, 응시인원 67명, 경쟁률 4.47대 1, 예비합격 충원인원 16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8명으로 작년과 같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3.33입니다. 21위 가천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과학과입니다. 모집인원 19명, 응시인원 146명, 경쟁률 7.67대 1, 예비합격 충원인원 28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5명으로 작년 대비 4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3.6입니다. 22 가톨릭대학교 모집군 가군 의생명과학과입니다. 모집인원 17명, 응시인원 51명, 경쟁률 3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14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2명으로 작년 대비 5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5.33입니다. 19위 아주대학교 모집군 가군 프론티어 과학학부입니다. 모집인원 32명, 응시인원 185명, 경쟁률 5.77대 1, 예비합격 충원인원 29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30명으로 작년 대비 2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6.5입니다. 18위 동국대학교 모집군 나군 의생명공학과입니다. 모집인원 9명, 응시인원 79명, 경쟁률 8.78대 1, 예비합격 충원인원 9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9명으로 작년과 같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7.5입니다. 17위 서울시립대학교 모집군 나군 생명과학과입니다. 모집인원 14명, 응시인원 75명, 경쟁률 5.38대 1, 예비합격 충원인원 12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3명으로 작년 대비 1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8.17입니다. 16위 이화여자대학교 모집군 나군 자연계열 통합선발입니다. 모집인원 157명, 응시인원 487명, 경쟁률 3.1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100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47명으로 작년 대비 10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9입니다. 15위 숙명여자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시스템학부입니다. 모집인원 13명, 응시인원 72명, 경쟁률 5.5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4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3명으로 작년과 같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89.5입니다.
14위 중앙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과학과입니다. 모집인원 21명, 응시인원 116명, 경쟁률 5.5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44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20명으로 작년 대비 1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1.3입니다. 13위 건국대학교 모집군 다군 융합생명공학과입니다. 모집인원 12명, 응시인원 176명, 경쟁률 14.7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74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1명으로 작년 대비 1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1.5입니다. 12위 서강대학교 모집군 나군 생명과학과입니다. 모집인원 19명, 응시인원 132명, 경쟁률 6.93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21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8명으로 작년 대비 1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1.67입니다. 11위 한양대학교 모집군 가군 바이오메디컬 공학 전공입니다. 모집인원 13명, 응시인원 61명, 경쟁률 4.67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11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2명으로 작년 대비 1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2입니다. 12 한양대학교 모집군 나군 생명과학과입니다. 모집인원 19명, 응시인원 122명, 경쟁률 6.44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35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7명으로 작년 대비 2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2입니다. 9위 한양대학교 모집군 나군 생명공학과입니다. 모집인원 13명, 응시인원 118명, 경쟁률 9.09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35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1명으로 작년 대비 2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3입니다. 8위 연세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과학부입니다. 모집인원 20명, 응시인원 95명, 경쟁률 4.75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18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4명으로 작년 대비 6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3.25입니다. 7위 성균관대학교 모집군 가군 자연과학계열입니다. 모집인원 163명, 응시인원 645명, 경쟁률 3.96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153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46명으로 작년 대비 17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3.33입니다. 6위 동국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과학과입니다. 모집인원 9명, 응시인원 61명, 경쟁률 6.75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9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8명으로 작년 대비 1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3.5입니다. 5위 성균관대학교 모집군 다군 글로벌 바이오메디컬 공학부입니다. 모집인원 11명, 응시인원 322명, 경쟁률 29.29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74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11명으로 작년과 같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3.67입니다.
4위 연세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공학과입니다. 모집인원 20명, 응시인원 89명, 경쟁률 4.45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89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20명으로 작년과 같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4입니다. 3위 고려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공학부입니다. 모집인원 34명, 응시인원 138명, 경쟁률 4.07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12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24명으로 작년 대비 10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4.37입니다. 2위 고려대학교 모집군 가군 생명과학부입니다. 모집인원 25명, 응시인원 75명, 경쟁률 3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5명, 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21명으로 작년 대비 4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4.43입니다. 영예의 1위는 서울대학교 모집군 나군 생명과학부입니다. 모집인원 21명, 응시인원 90명, 경쟁률 4.3대1, 예비합격 충원인원 5명, 2026학년도 모집 예상 인원 20명으로 작년 대비 1명 감소하였으며 최초 등록자 평균 백분위 95.83입니다. 전국 경제학과 대학 순위는 대학교별 입결 자료와 대학 어디가 입결 자료를 참고로 작성되었습니다. 순위 결정 구성 요소는 최초 등록자 백분위, 모집군, 경쟁률, 예비합격자 충원수 등을 기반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본 대학 순위는 참고용으로만 활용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전국 생명공학, 생명과학과, 바이오메디컬공학 통합대학 순위 탑30을 알아보았습니다.